오늘 말씀은 이스라엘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하는 장면과 이어지는 두 번째 전쟁을 준비하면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부적처럼 맹신하다가 더 큰 패배를 맛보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마저 죽음을 맞이하는 처참한 장면이 등장합니다. 하나님을 경배와 순종의 대상이 아닌 우상이자 부적처럼 이용한 이스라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대하고 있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사무엘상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니라. 이스라엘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에벤에셀 곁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은 아벡에 진쳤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대하여 전열을 벌이니라. 그 둘이 싸우다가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패하여 그들에게 전쟁에서 죽임을 당한 군사가 사천 명 가량이라. 백성이 진영으로 돌아오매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패하게 하셨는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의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 이에 백성이 실로에 사람을 보내어 그룹 사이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의 언약궤를 거기서 가져왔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언약궤와 함께 거기에 있었더라. 여호와의 언약궤가 진영에 들어올 때 온 이스라엘이 큰 소리로 외치매 땅이 울린지라. 블레셋 사람이 그 외치는 소리를 듣고 이르되 히브리 진영에서 큰 소리로 외침은 어찌 됨이냐 하다가 여호와의 궤가 진영에 들어온 줄을 깨달은지라. 블레셋 사람이 두려워하여 이르되 신이 진영에 이르렀도다 하고 또 이르되 우리에게 화로다. 전날에는 이런 일이 없었도다. 우리에게 화로다. 누가 우리를 이 능한 신들의 손에서 건지리요. 그들은 광야에서 여러 가지 재앙으로 애굽인을 친 신들이니라. 너희 블레셋 사람들아, 강하게 되며 대장부가 되라. 너희가 히브리 사람의 종이 되기를 그들이 너희의 종이 되었던 것 같이 되지 말고 대장부같이 되어 싸우라 하고, 블레셋 사람들이 쳤더니 이스라엘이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고 살육이 심히 커서 이스라엘 보병에 엎드려진 자가 삼만 명이었으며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임을 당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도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먼저는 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장면부터 당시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를 여실히 발견하게 됩니다. 도입부인 일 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이 블레셋과의 전투를 위해서 도움의 돌 에벤에셀 곁에 진을 쳤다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 말 외에는 어디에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비는 간구나 기도의 내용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은 중대한 전쟁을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보다 그저 당시 가장 상징적이고 전략적인 요충지를 의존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결과는 당연하게도 사천 명가량의 사상자를 초래한 비참한 패배뿐이었습니다. 이것은 블레셋의 승리가 아니라 말씀을 가볍게 여긴 이스라엘에게 내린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그들은 패배의 상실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돌아봤어야만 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배한 후에 그들은 하나님께 엎드려 통회하는 마음으로 도우심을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그들의 방법으로 두 번째 전투를 준비했습니다. 그들이 역전의 방법으로 기대하며 준비했던 것은 바로 언약궤였습니다. 그들은 언약궤를 마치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부적이나 전쟁의 수호신 정도로 여기면서 언약궤만 가지고 있으면 승리할 수 있다는 큰 착각 속에 빠져 있었습니다. 쓰라린 패배를 맛본 후에도 하나님을 향한 영적인 상태를 조금도 재정비하지 않고 이제는 하나님의 능력만을 이용해서 이기려 했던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언약궤 안에 가두어 버린 것입니다. 승리의 조건을 다 갖추었다고 생각한 이스라엘에게는 언약궤는 근거 없는 자신감을 주는 대상이 되었고, 블레셋 군사들에게는 긴장과 투지를 불어넣어주는 기회로 작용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아니라 블레셋이 승리를 위해 준비된 셈입니다. 그 결과는 당연 더욱 처참했습니다. 삼만 명가량의 사상자와 홉니와 비느하스까지 죽임을 당하는 그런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때때로 실패의 상실 가운데 있을 때 우리도 오늘 이스라엘의 모습처럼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그저 세상적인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애쓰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지금 나의 영적인 상태를 점검하고 다시금 하나님 앞에 엎드려 지혜를 간구할 때 비로소 그 전쟁은 하나님의 전쟁이 된다는 사실을 깨닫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를 부적처럼 내세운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어떠한 분으로 대하고 있는지 돌아볼 수 있길 바랍니다. 경배와 순종의 대상이 아니라 그저 나의 소원을 만족시켜 주실 만능의 대상으로 여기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고, 그렇다면 다시금 하나님 자체에 대한 감사와 찬양의 믿음을 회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결단기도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때로는 내 삶에 잃어버리는 것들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한 분만은 절대 잃어버리지 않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